고령층의 출입을 거부하는 이른바 노실버존이 헬스장 카페 시설 위주로 늘어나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어린아이의 출입을 거부하는 노키즈존처럼 안전사고 혹은 시설 내 분위기 이유로 노인 출입을 거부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달 18일 서울 강동구의 한 헬스장에 고령자들과 같은 공간에서 운동하는 것이 불편하다는 민원이 접수됐습니다. 이후 헬스장 측은 젊은 분들에게 인사, 대화, 선물, 부탁, 칭찬 등 하지 마세요라는 공지문을 붙였습니다. 28일 서울 영등포구 소재의 한 헬스장 관리자는 2년 전부터 현재 신규 회원 중에서 70세 이상 고령자에 대해선 저희 센터 이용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라고 안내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그는 최근 회원이 운동 중 다쳐서 보험 처리한 10건 중 8건이 나이 많으신 분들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이달 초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노시니어존 60세 이상 어르신 출입 제한이라고 쓰여진 한 카페 사진이 SNS에 확산되면서 논란이 됐습니다. 논란이 일자 이 카페는 일부 노인 고객이 다른 젊은 고객들에게 성희롱 발언을 하는 사건이 몇 차례 벌어지자 노시니어존을 선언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. 국가인권위원회는 스포츠 시설에서의 안전사고 발생률이 반드시 나이에 비례한다고 볼 수 없다고 판단했고, 이러한 이용 제한이 고령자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확산시키고 상업시설 등에서 노인 배제를 정당화할 우려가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이를 본 네티즌들은 본인들은 나이 평생 안 먹고 사는 줄 아나? 카페를 공부하는 조용한 곳으로 만드는 것도 문제 아닌가, 독서실도 아니고 저런 곳은 안 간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지금까지 핫픽뉴스였습니다.